안녕하십니까. 월척수배25시 더 라이브 진행자 최재훈 월척수배입니다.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전남 부안에 있는 고마재라는 낚시터입니다. 이 저수지가 뭐 수도권에 있는 조사님들이나 아니면 이 전남 쪽에 있는, 전북 쪽에 있는 조사님들이 거의 아실 만한 그런 대형지인데요. 오늘 이곳에서 또 하룻밤 1박 2일 동안 낚시를 하면서 촬영을 하는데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바람이 또 터졌습니다. 그래서 일기예보를 봤더니 오늘 많이 바람이 셀 때는 한 7m, 8m, 새벽에는 9m까지 바람이 부는데, 뭐 자연의 이런 그 환경은 뭐 어쩔 수가 없죠. 그렇다고 뭐 낚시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. 얼굴 보기 힘듭니다. 얼굴 보기 힘들어. 바람이 계속 멈추진 않아요. 강풍이 불다가 조금 수그러든 그 틈을 타서 꽉 찬 9시입니다. 야, 진짜 붕어 얼굴 보기 너무 힘들어, 힘들어.